안녕하세요. 독학구단 바둑입니다. 첫 번째 문제는 이 백두 점을 살리는 문제입니다. 백두 점을 살려가지고 옆에 있는 흑돌까지 잡는 문제인데요. 같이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일단 흑이 여기 젖혀져 있어가지고 이쪽 끊는 거는 바로 잡혀서 안 되죠. 여기 빈삼각 하는 것도 흑이 일선으로 젖히는 순간 자충이 계속 유지가 됩니다. 뭐 여기 선수는 된다 하더라도 백이 연결할 수가 없기 때문에 수상전이 안 되고요. 그러면 왼쪽만 놓고 보면 안 되니까 당연히 오른쪽에 흑 약점을 노릴 수 있어야 되는데요. 한 칸 사이가 언제나 이렇게 뚫는 거, 그리고 이렇게 반대편으로 단수 치는 게 있겠죠. 그러나 이번 문제의 교훈은 그러한 약점을 공략할 때 있어서 언제든지 내가 할 수 있는 선수 교환, 요거 아끼는 게 묘미가 되겠습니다. 요거를 단수 보인다고 쳐놓으면 이제 그 다음이 없어요. 어차피 요거는 젖혀가지고 자충 때문에 어차피 못 넘어온다고 했고요. 이 한 칸 뛰는 수가 일선이라서 묘수처럼 보이는데 지금은 흑이 가만히 내리면 역시 끊을 수가 없습니다. 백이 잡히게 되죠. 이어서 수상전 하는 것도 이제 백이 안 되고요. 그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, 이거는 젖힘당해서 안 되니까 일선을 둬야 되는 게 맞고, 근데 당장 두는 건 안 되니까 이 오른쪽 흑 약점을 이용해야 되는데 단수를 쳐주는 건 흑 약점을 익혀주는 거라 없애주는 거라서 좋지 않다. 그럼 빈삼각으로 내리는 게 선수잖아요. 이을 때는 한 점 잡아버리니까. 그러면 흑이 빈삼각으로 내릴 때 이렇게 막아서 잡게 되는데, 그때 일선을 하면은 이거 차단은 지금 변의 특수성이죠. 막다른 곳이기 때문에 자충이라서 흑이 바로 들어오지 못합니다. 바로 따먹혀요. 그래서 늘어야 되는데 이건 잡아서 이게 백이 된 게 아니냐 할 수 있는데, 여기서는 흑이 차단 가는 게 아니라 이어서요. 넘겨준 다음에 단수 치고 또 귀의 특수성입니다. 먹여쳐서 자충이 걸렸어요. 백이. 수가 줄어들었기 때문에 바로 끊겨서 먹히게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뭔가 좋은 수순처럼 보이지만 아쉽게 안 되는데요. 이 아이디어를 빌려와서 수순만 살짝 바꾸면 됩니다. 결국에 백은 이 일선으로 뛰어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를 하고 하면 막힌 다음에 다 채워져서 먹여쳐져서 수가 줄어드니까 이것조차 아끼고 그냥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수가 됩니다. 만약 흑이 차단 가면요, 이거 똑같이 내리면 돼요. 이제는 이 맛보기 됐죠. 여기 막으면 아까 잡은 형태가 됐고, 이거 이으면 한 점 잡아서요. 이것은 흑이 안 되고, 그렇다면 흑 입장에서는 여기를 잇고 싶은데 백이 여기서 그냥 넘어가주면 아까처럼 똑같은 형태로 먹여쳐서 죽지만, 지금은 이 교환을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흑이 이었을 때 지금 이 교환을 안 해놨어요. 단수를 이때 치면 됩니다. 예, 이을 때 넘어가서 찌르고 먹여칠 때 백이 따내주면 똑같이 걸리거든요. 근데 먹여칠 때 여기를 이어주면 돼요. 그럼 먹여치면 안, 돌려치기를 안 당하죠. 여길 먹여쳤을 때 따내주면 똑같이 또 수가 줄어드는데, 여기 먹여쳤을 때도 여기로 이어주면 됩니다. 때렸을 때 따내서 여기 한 수의 여유가 있죠. 여기 바로 못 들어오니까 백이 지킬 시간이 있다는 겁니다.
그래서 이 한 칸 뛰는 수가 좋은 자리가 되는데 아무 교환도 하지 않고 뛰는 것이 이 문제의 정답이었어요. 사실 바둑을 두다 보면 내가 선수로 할 수 있는 권리, 특히 단수가 보이면은 하수와 고수를 가르는 차이가, 하수들은 단수를 바로 쳐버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근데 그 단수가 이제 중요한 자리일 때 어, 미리 쳐놓는 게 의미가 있을 때도 있지만 사실 아껴두는 게 좋을 때도 많습니다. 내가 안 두면 상대가 뺏, 뺏어버릴 때, 뺏어버릴 수 있을 때, 이럴 때는 쳐야 되는 경우가 종종 있긴 하지만 대다수 경우는 아끼는 게 좋은데요. 이 문제가 그 딱 상황이었어요. 아끼는 게 좋은 이유가 나한테 선택권이 있다는 겁니다. 이어주면은 이제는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단수를 치고 갈 수가 있다는 거고, 흑이 차단을 가면 이때는 또 처음처럼 다르게 이렇게 둘 수가 있다는 거, 선택권이 있다는 거는 미리 흑의 약점을 익혀서 어, 처리를 해줄 필요가 없다. 이런 바둑에서 정말 자주 쓰이는 중요한 논리가 숨어있는 그런 문제였습니다. 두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건 백돌을 살리는 문제인데요. 이 문제도 쉽습니다만 아주 중요한 교훈이 있습니다. 일단 여기는 옥집이죠. 아무리 봐도 옥집이고 아래쪽에서 집 내야 되는데 가장 기본적인 수는 밀고 들어가는 수인데요. 막았을 때 요거는 궁도가 좁죠. 살 수 없습니다. 단순히 이렇게 둬선 살 수가 없고, 백의 입장에 생각해 보면은 막아, 밀어 들어갔을 때 흑이 뒤로 물러, 물러나야 되는 상황을 만들거나 이렇게 하면 살죠. 이렇게 만들거나 여기 한 칸 뛰었을 때 단순히 찔리고 막히는 거 여기 한 집이 안 나는데 어, 이 자리가 이렇게 해서 한 집이 나게 되는 이 그림을 그리고 싶은 상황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내 모양 자체에서 안 되면 상대 모양 약점을 항상 노려야 되는 게 바둑이죠. 흑 모양의 약점이 어디에 있습니까? 여기 한 칸 호구. 한 칸이든 호구든 그 약점에 대한 공략법은 들여다보는 거죠. 요거 들여다보는 거 하면은 이걸 이어줬을 때 이제는 밀고 들어갔을 때요. 뒤로 물러나는 건 이건 백이 딱 살게 된다고 했죠. 그래서 흑은 무조건 차단을 갈 수밖에 없는데 요 들여다보는 수로 인해서 끊는 수가 가능하다는 겁니다. 끊었을 때 흑이 사실 다른 수는 안 되거든요. 수상전인데 여기로 두는 건 이제 백이 작게 되기 때문에 흑은 무조건 이쪽으로 늘고 여기로 백이 들어오는 게 자충이죠. 그래서 이 수상전 자체는 흑이 이기게 되는데요. 이 있는 걸 선수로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잡을 때 그때 딱 살 수가 있죠. 그러면 흑이 안 잇고 이쪽으로 막으면 어떻습니까? 단수를 하나 쳐놓고 이을 때 이제는 여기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. 이거는 똑같이 죽게 됩니다. 이제는 붙이는 수. 흑이 자충이 다 찼기 때문에 수가 다 차서 흑이 뚫어가 찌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잡아야 되는데 단수를 치고 크게 살 수가 있습니다. 이것도 안 되고 흑이 있는 수밖에 없는데 그때는 이제 밀고 들어간 수가 좋다. 이런 문제였죠. 그냥 밀고 들어갔을 때 이제 흑이 당연히 맞게 되고, 이때 들여다보면 흑이 여기를 이어주는 게 아니죠. 이쪽을 끊기게 되니까 이쪽을 잇게 됩니다. 그러니까 수순이 중요했던 거죠. 교환하기 전에 미리 해놨으면 이렇게 받으면 이제 붙여버리고, 이렇게 두면은 끊어버리고, 이것도 백한테 선택권이 있었던 겁니다. 수순이 중요하다. 근데 이 문제는 이제 수순도 중요하지만 한 가지로 교훈 딱 정리해보면은 상대 약점 놀이라는 거예요. 자체로 내가 안 될 땐 상대 약점 놀이라. 근데 상대 약점은 이제 상대 모양에 따라 어떻게 노릴지가 정해지는 건데, 한 칸이든 호구든 기본적인 공략법 들여다본 수죠. 어렵지가 않습니다. 이으면 끊고 붙여서, 막으면, 네, 이으면 밀고 들어가서 이 한 점을 이용할 수가 있다. 네, 흑은 내릴 수밖에 없는데 이거 있는 선수로 해서 살 수가 있었습니다. 세 번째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이 문제도 어렵지 않은데 이 백도를 살리면 됩니다. 근데 일단 단수가 백이 걸려있죠. 안 받으면 바로 때려지니까 이 단수를 해소해야 되는데, 다행히 백이 이 흑 두 점 양쪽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. 어느 쪽을 먹어야 될까요? 이쪽 먹는 건 먹여쳐져서, 어차피 이쪽 따내는 건 먹여쳐져서 여긴 더 할 게 없거든요. 근데 여기는 이제 귀에 백 두 점이 있으니까 이 두 점을 바탕으로 흑 세 점이랑 수상전이 걸려서 뭔가 선수 활용을 할 수 있는 게 많이 있어요. 그러니까 무조건 여기를 따내는 게 아니라 여기를 따내야죠. 그리고 여기 따내버리면 먹여쳐서 끝나니까요. 지금 먹여치는 게 정답이 아니라 여기서는 이제 다른 수를 둬야 되는 겁니다. 여기를 따내서 일단 수를 늘려놓고 여기서 다른 수를 둬야 되는데, 먹여치는 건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먹여쳤을 때 이 집이 옥집이 되면 이제 백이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거든요. 그렇게 되면 다른 수를 발견해야 되는데, 네, 여기는 이제 귀에서 정말 잘 나오는 포인트입니다. 이 문제 교훈은. 이 귀라는 것은 정말 막다른 곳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 특수한 곳입니다. 사활에선 집 모양을 내야 되는 건데, 원래 집 모양 내려면 한 수, 두 수, 세 수, 네 수가 필요합니다. 한 집 모양 내는데. 근데 귀라는 것은 특수한 곳이라서 어떻습니까? 한 수, 두 수면 한 집 모양이 나버리죠. 그래서 이 자리요. 일의 일 자리가 아니라 일의 일 자리 한 칸 더 간 이 자리 그리고 이 자리. 일의 이 자리가 사활에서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 되는 겁니다. 단 두 수로 한 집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. 그럼 이 문제에서도 정답은 무조건 이런 모양 보고 내가 한 집 모양 만들어야 되는데 정답이 어디일까? 여기 아니면 여기가 답이 되는 겁니다. 여기 아니면 여기가 답이에요. 그러면 이거부터 봐보겠습니다. 흑이 있는 거는요, 백이 넘어갑니다. 단수는 되는데 이 수상전이 백이 빠르죠. 그래서 이것은 백이 흑을 잡아가면서 산 형태고요. 그렇다면 흑이 넘어가는 후환을 남기지 않기 위해서 바로 잡는 건 어떻습니까? 이때 백이 그냥 이렇게 입구자 둬도 되고요.
이으면 차단 가서 잡히죠. 때리면 다시 때려서 먹여쳐서 여기 한 집 만들고 이쪽 집으면 여기 한 집 만들어 살았습니다. 이렇게 둬도 되고 때려도 돼요. 예, 흑이 잡으러 가려면 먹여쳐야 되는데 늘면 아까랑 똑같은 형태가 되겠죠. 다만 집으로 본다면 어차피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이 한 점까지 다 살리는 입구자가 맞겠네요. 그러면 흑이 백을 못 넘어가게 하고 이 한 점에도 수를 채우는 요수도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. 따내면 먹여치겠다는 얘기입니다. 이거 그대로 따내면 옥집이니까 백은 여기서 다른 수 생각해서 뒤로 돌아가야 되는데 요게 백이 수상전이 안 돼요. 어차피 여기를 기다렸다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. 그러면 여기서 백이 어떤 수가 좋습니까? 흑의 빈삼각에 대해서 역시 일에 이 자리예요. 이 자리 두면 흑이 이을 수는 없잖아요. 뒤로 돌아가서 잡는 것밖에 없습니다. 뭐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따내면서 단수가 되는 거죠. 단수가 돼가지고 때릴 때 이어서 백이 살게 됩니다. 그럼 이 자리가 정답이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또 그렇지가 않습니다. 흑 입장에서 좋은 수가 어딜까요? 흑도 좋은 수가 일에 이 자리예요. 네, 이 자리 두면요. 이게 항상 이런 모양은 따냈을 때 되따낼 수 있어서 집이 아니거든요. 그리고 수가 여유가 있는 겁니다. 그럼 여기 따내는 거 의미가 없고 넘어가야 되는데 아까처럼 똑같이 됐을 때 네, 백의 한 집 모양은 안 나고요. 여기 따내는 건 대따내서 이건 백이 죽었죠. 비기어도 백이 안 되는데 그냥 단수 쳐서 죽었으면 뒤에 돌은 죽었습니다. 그래서 이 수가 좋은 수처럼 보이지만 또 이 자리가 좋은 수였어요. 흑한테도. 일에 이 자리가 정말 급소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. 그럼 답은 여기입니다. 네, 여기 뒀을 때 이제 있는 거는 바로 잡아서 안 되고 뭐 잡는 것도 아까 보여드렸, 보여드렸다시피 여기 두면은 네, 흑이 이을 수가 없기 때문에 백이 살게 되는데요. 여기 두는 것도 이제 백이 수 채워놓고 네, 수 채워놓고 흑이 못 익게 하고 때리는 걸 선수로 해서 한 집 모양 내면 되잖아요. 그러면은 이 자리 갔을 때 이제 경계해야 될 게 요거밖에 없는데 이것도 똑같습니다. 이것도 그냥 따내는 거는 흑한테 먼저 먹여준 당해서 백이 어차피 여길 들어올 수가 없잖아요. 그럼 여기밖에 안 되는 이거 수상전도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건 백이 죽게 되는데 그냥 따내는 게 아니라 들어가는 수가 좋죠. 흑의 수를 채우라는 겁니다. 흑이 어차피 못 이어요. 어차피 못 이으면 뒤에 돌을 잡아야 되는데 이 두 점이 고깃값을 하는 거죠. 때리면서 선수로 때려서 이렇게 한 집을 낼 수가 있다. 이 문제 정리해 보면은 교훈은 일에 이 자리가 중요하다는 겁니다. 한 집 모양 내는 게 사활에서 관건인데 원래는 한 집 내는데 네 수가 필요한데 일에 이 자리는 귀의 특수성으로 단 두 수면 한 집 모양이 나기 때문에 귀에서 정답은 항상 일에 이 자리에 있는 경우가 많다. 그리고 어, 항상 사활이랑 수상전, 몸싸움이 일어날 때는 그 서로의 수를 채우는 게 중요하죠. 선수를 뽑는 게 내가 중요하니까. 그냥 따냈으면 먹여쳐서 안 되는데 이 상대 수를 채움으로써 선수로 따낼 수 있게 만드는 이 생각이 중요했습니다. 실전 바둑에서 둘 다 자주 나오는 그런 논리와 생각이니까요. 이번 문제 통해서 그걸 체화하셔가지고 바둑 재밌게 잘 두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번 사활 세 문제 재밌게 보셨다면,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드립니다.